예, 안녕하세요. 와, 오늘도 여러분들의 미션에 따라서 청국장집을 왔습니다. 청국장 냄새가 아유 구숙한 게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 청국장에다가 이렇게 비벼먹게 또 나왔어요. 청국장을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여기 두루치기 해주세요.
청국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밥을 좀 먹고.
어서 오세요.
오, 아주 그냥 시골로 쫙 저를 데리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오, 아, 짜지도 않고 너무 맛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빔밥으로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청국장에 비벼서 또 청국장하고 같이 먹으니까 정말 오, 끝내줍니다. 끝내줘요. 네, 청국장을 추천해준 우리 정기훈 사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추천이 아주 대박이었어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맛있는 음식 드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